내 마음이 변하듯이 남의 마음도 변하며 내가 실수하듯이 상대도 실수한다. 상대를 이해하고 용서하자. 상대방을 용서하면 내 마음이 먼저 편해진다. 나에게도 용서받을 것이 있음을 명심하자. 다른 사람에게 잘못해도 나한테 잘해주면 우리는 그 사람을 좋은 사람으로 여긴다. 그러므로 다른 사람들에게 잘해주는 것을 일상화하자. 모든 것은 변한다. 사람의 생각도 그러하니 사람을 변하지 않을 거라고 믿지 말고 기대하지 말고 단정하지 말고 판단하지도 말라. 왜냐하면 사람은 끊임없이 변하고 인생은 현재 진행형이기 때문이다. 인간은 판단의 대상이 아니라 이해의 대상이다. 모든 변화는 행운의 기회이다. 낡은 것을 버려야만 새로운 것을 얻을 수 있다. 변화의 문을 열지 않으면 행운의 기회를 만날 수 없다. 무상하기에 변할 수 있고 변할 수 있기에 지금 없는 것을 가질 수도 있고 이룰 수 있다.